다음 달에 중요한 일이 있어서 강제 다이어트에 돌입했습니다. 월요일 간식은 패션후르츠. 화요일에부터 본격 다이어트를 했습니다.
이게 5,800원이나.
간식으로 주스를 먹었고요. 저녁에는 막국수랑 만두랑 불고기를 먹었습니다. 저 때 좀 flex했어요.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었나? 그건 모르겠고 어쨌든 간에 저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운동 갔다 왔습니다. 당연히 칼로리를 모두 소모하진 못했죠. 더워서 입맛이 너무 없어. 다음날 진짜 다이어트를 해볼게요. 두유를 아침으로 먹었고요. 사리곰탕 소자를 시켜서 먹었습니다. 아롱사태 내가 가져온 거 바나나 푸딩으로 간식을 먹었고요. 그리고 자두가 철이니까 또 자두를 두 개 먹었어요. 사실. 바깥에서 경치 좀 봐주다가 다시 돌아왔고요. 저녁으로는 핫도그랑 서울 우유를 먹어주겠습니다. 저거 먹고 배불러가지고 운동을 좀 했는데요. 당연히 칼로리는 소모하지 못했고요. 그 다음날 점심입니다. 구운 야채, 구운 연어, 그리고 밥 조금. 저렇게 종이 호일을 싸면은 전자레인지 5분에 다 들어갈 수 있고 설거지도 많이 하지 않아도 돼요. 샐러드 중에서 오이만 먹었고요. 저거는 spicy mayo인데요. 나중에 알려드릴게요. 저거 매우 맛있었습니다. 저거는 정말 자주 해먹을 것 같아요. 나중에 레시피 공개하겠습니다.
좋아요.
막간을 이용하여 올리브영 쇼핑에 잠깐 갔다 왔고요. 복귀하여서 바로 아이스 라떼 때려주었습니다. 저거 먹고 그 다음날에, 그 저녁에 바로 이제 떡볶이를 어쩔 수 없이 갔다 왔어요. 사회생활 해야 되니까. 저도 다이어트를 하고 싶었는데 가자면 가야죠. 어떡하겠어요. 맛있게 먹었습니다. 대신 토핑 추가하지 않았다는 점 참고해 주실게요. 어쩔 수 없이 메론 빙수를 먹었어요. 저는 인절미 오리지널 먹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었어요. 실비김치와 탄수화물 폭탄했고요. 그 다음에 쇼핑 12,000보 걸었습니다. 다이어트 중이니까 쌈밥 정식으로 야채 많이 많이 먹으면 살 안 찌겠지? 근데 어휴, 밥이 너무 맛있다고. 계란찜으로 단백질 보충해 주었고요. 운동 안 했습니다. 그 다음날에 등산 갈 거라서 안 했습니다. 이번 주에 좀 많이 먹은 탓일까 500g 밖에 안 빠졌네. 네, 그래도 두부랑 쌈이랑 많이 먹어서 배가 막 더부룩하거나 그런 느낌은 없었어요. 이번 주 다이어트 성공적이었어.